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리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리플 설명 좀 드리기 전에 아, 리플뿐만 아니라 아, 다른 코인 쪽에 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어, 탈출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탈출 방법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생각, 제 관점 공유해드리고, 또 탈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손실 보셨겠죠. 좀 많이 할 수 있을 만한 급등하는 코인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그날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플 관련해가지고 요즘 다른 유튜버들이 차트 보면 안 된다 라든지 아니면 리플이 패소를 해야만 패소해야만 오히려 올라갈 수 있다, 증권 쪽으로 들어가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에 대한 반박 내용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반 유튜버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 자, 기사 내용 좀 참고를 좀 해보면, 자, 내년 가격 네 배 뛴다. 비트코인 강세 전망 나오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이 중에 중요한 내용 중 하나가 쭉 내려보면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이 내용입니다. 만약 리플이 패소할 경우에 다른 여러 종의 알트코인도 증권성 토큰으로 엮여서, 자, 가상자산 시장의 투자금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일부 대형 코인으로 쏠릴 가능성이 크고, 법원이 리플 손을 들어주는 경우에도 증권성 판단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가 사라져 가상자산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가 살아날 것으로 예상된다. 자, 무슨 말이냐면 결국 증권성이 인정이 된다라고 하면 리플 자, 호재로 발생해서 올라가는 게 아닌 떨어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어, 결국 증권성 있는 다른 코인들도 역시 엮이게 되면서 줄줄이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자, 그러면 신뢰성이 무너지기 때문에, 신뢰가 무너지기 때문에 사실상 전체적인 시장은 우하향. 자, 그리고 그 많은 자금들은 비트코인이나 나머지 대형 코인들 쪽으로 수급이 쏠릴 것이다. 만약에 자산시장이 천조 정도 된다라고 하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삼백조 이상 아, 털려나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칠백조가 많은 금액들이 이 알트 쪽에서 나왔던 금액들 중에 뭐 한 백조 정도가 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코인들 쪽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리플 이번에 승소해야 된다. 그래야 더 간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간단합니다. 리플 투자자분들 많으실 텐데 리플 패소 나오면 사실 겁니까? 승소 나오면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승소 나오면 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결국 누가 사야 가격은 올라갑니다. 패소 나오면 당연히 파시겠죠. 팔면 떨어진다의 논리는 코인뿐만 아니라 원래 주식에서도 당연한 이야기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차트에 대한 부분 조금 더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제가 저번에도 좀 설명드렸었는데, 자, 이것도 육백 원대가 지지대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육백 원 아닙니다. 정확하게 이야기 드린다라고 하면, 자, 현재 기준 만약에 단기 추세, 자, 저점을 올려준다라고 하면 현재 가격 정확하게 육백십칠 원. 자, 지금부터 상승 나온다라고 하면 육백십칠 원 깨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절대 깨면 안 되는 선이 아까 육백 원, 다른 사람은 육백 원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장기 이평선, 현재 장기 이평선 가격으로 보는 겁니다. 오백육십이 원이다. 현재 기준 오백육십이 원이고 가격은 변동할 수 있다. 왜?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가, 가격은 점진적으로 장기 이평선은 올라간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 결국 이 박스권 안에서 횡보 이후에 상승이 나와줄 때, 어, 이 칠백십일 원 뚫어주냐, 아니면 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와서 오백육십이 원을 뚫고 내려가냐. 자, 이게 결정이 된, 된다라고 하면 이 이후부터는 급, 급등, 이 밑으로부터는 급락이 나올 거다. 자, 그러면 이 시세를 결정을 하는 거는 결국, 아, 리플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판의 결과, 자, 재판의 결과, 소송의 결과에 따라서 해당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거나 떨어지거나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딱 하나 더 좋은 시나리오는 있습니다. 안 좋은 시나리오가 아니라 좋은 시나리오는 보통 이렇게 이슈가 있는 코인들은 이슈를 타고 간다. 이슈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반영이 돼서 조정 이후에 상승 나오면서 먼저 치고 갈 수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치고 올라갈 때는 분명 어, 차트적으로 시그널을 줄 거다 안 줄 거다 시그널 준다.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를 봐야 된다. 자, 차트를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게 기사, 기사를 가지고나 아니면 뭐 찌라시 뭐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진짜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차트 위주의 설명을 드리는 게 맞다. 자, 리플 이렇게 좀 설명 좀 드리고, 아, 내가 좀 실시간으로 리플 튀어 오를 때 좀 그 시그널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리플뿐만 아니라 다른 급등 코인들 역시도 조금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 아래 있는 번호로 그냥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제 관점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